안녕하세요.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입고된 실매물을 소개해드리는 카토크티비입니다. 아우디 A5 삼십오 TDI 콰트로 스포트백 이천십오 년 십일월 최초 등록, 주행거리는 십칠만 사천, 오토, 경유, 지색, 차량 외관사진, 휠 상태 네 짝 다 좋습니다. 차량 실내는 블랙 원톤, 계기판상 주행거리 십칠만 사천구백칠십칠 킬로미터, 버튼 시동, 운전석 메모리 시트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성능 점검 기록부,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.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천백사십만 원입니다. 문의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. 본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또는 카톡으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. 문의 주실 땐 차량 번호를 꼭 알려주셔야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